안녕하세요. 연기와 연극에 관한 이야기 연극 상실의 시대입니다. 오늘 방송은요, 텍스트, 바로 희곡이죠. 희곡을 어떠한 관점에서 접근해야 우리가 올바른 공연, 유익한 공연, 재밌는 공연을 만들 수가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분석 방법은요, 문화 비평적인 접근이긴 하면서도 실제로 무대에 공연을 올리는 공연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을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시를 한두 가지씩 들면서 우리 공연자들에게 필요한 부분에 집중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분석을 해야 되는 주체가 있어요. 바로 뭐죠? 작가죠, 작가. 이 희곡이라는 것은 작가가 아무런 의식 없이 자신과 동떨어져서 자신과 무관한 이야기를 적는 것이 아니라 그 작가의 사상, 평소에 사유하고 있는 의식, 이러한 생활 태도, 그러한 것들이 이 희곡 속에 녹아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가가 어떠한 사유를 하고 어떠한 삶의 태도를 보이는가는 이 희곡을 접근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단순히 작가가 몇 년도에 태어났고 혈액형이 뭐고 좋아하는 음식이 뭐고, 물론 이러한 부분들이 희곡과 아예 무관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단순히 암기식으로 이 작가에 대해서 조사하는 거, 이것이 아니거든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예전에 테네시 윌리엄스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가 명동예술극장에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공연을 보고 굉장히 화가 났었어요. 원작에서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의 주인공, 혹시 그 희곡을 모르시는 분이 있으니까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설명에 필요한 부분만. 한 여성이 나옵니다. 브랑시라는 여성이 나오는데 이 여성이 이 남자 저 남자 구분하지 않고 좀 굉장히 성적으로 우리가 해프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남자 저 남자 잠을 잔 어떤 이런 이력이 있어요. 그런데 이 여성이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자신이 예전에 좋아했었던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소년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소년이 자신을 만날 때 남자지만 소년스럽지 않고 남자스럽지 않고, 그런데 자신과 결혼을 했는데 항상 그 남자, 그 소년은 자신한테 무언가 도움을 갈구하는 눈빛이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예전에 집을 귀가를 했더니 자신의 남편이죠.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소년, 자신의 남편이 다른 남자와, 그것도 늙은 남자와 뒹굴고 있는 모습을 봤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자신은 모른 체하고 뒤에 나왔다. 그런데 지난 후에 자신이 한 장소에서 자신의 남편에게 귀에다 대고 속삭여요. 뭐라고 속삭이냐면, 나 당신 동성애자, 다른 남자랑 침대에서 뒹구는 거 봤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남편은 그 수치심일 수도 있고 그 충격, 부끄러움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바로 뛰어나가서 자살을 한 거죠. 그 자살한 모습을 목격을 그 블랑시란 여자는 목격을 해요. 그랬을 때 이 블랑시의 이 정신 상태가 어땠을까요? 본인 입으로 얘기하거든요. 그 소녀는 나를 만났을 때 무언가 도와달라고 하는 눈빛, 무언가 도움을 구하는 눈빛을 보냈다. 근데 그 눈빛이 뭐예요? 정체성. 바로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좋아하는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이 블랑시한테 도움을 원했던 걸 거예요. 내가 블랑시 너를 만남으로써 나의 이 스스로 이 납득되지 않는 성 정체성을 너라는 여자가 좀 막아줘. 난 남자를 이제 더 이상 좋아하지 않고 너를 좋아했으면 좋겠어. 여자를 좋아했으면 좋겠어 라는 분명히 그런 도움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도움을 블랑시가 못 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남편 게이 동성애를 펼치는 그 남편한테 원망도 있었겠지만 자신이 나도 동성애 하는 거 봤어 라고 하면서 그대로 자살한 남편을 본 이후에 이 블랑시의 태도가 바뀌어버려요. 이 남자 저 남자한테 자신의 몸을 다 허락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분만 보면 어떻습니까? 이 블랑시가 그냥 단순히 미친 여자가 아니라 자신한테 도움을 갈구했던, 좋아했던 한 소년의 도움을 못 줬구나, 자기가. 거기에 대한 죄책감일 수도 있고, 혹은 이 블랑시가 풀지 못한 숙제를 자기가 계속 가업을 해나가는 어떤 이상한 신념에 휩싸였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작가, 바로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희곡 작가가 테네시 윌리엄스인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테네시 윌리엄스는 바로 동성애자예요. 그 동성애자의 자신의 마음 상태, 이 심리 상태가 이 희곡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런데 명동예술극장에서 올라갔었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에서 어떻게 그것을 각색을 해버렸냐면, 자신을 좋아했던 남자가 있었다. 그 소년이죠. 그 소년과 결혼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소년, 그 남자는 자신의 재산을 탐하기 위해서 자신과 결혼했다. 아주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각색을 해버렸어요. 아니, 우리나라 <laughs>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명동예술극장에서 올라갔던 그 작품이 어떻게 이 작가가 고뇌하고 이 작가가 희곡 속에 녹이고 싶었었던 이 소수자들의 아픈 고통, 어떤 그러한 면모, 소외된 면모들이 있었을 텐데 이것을 왜 멋대로 각색을 하는 겁니까? 물론 각색을 무조건 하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각색을 할 수 있죠. 그것은 원작을 뛰어넘는 어떠한 충분한 납득이 있어야만 해요. 근데 그 납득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 네 가지 관점, 오늘 설명해드린 이 네 가지 관점을 다 들으시면 각색 부분도 이 네 가지 관점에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가 보여요. 근데 문학적 감수성이 없는 이 무식한 연극인들이 그냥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올리면 더 재밌겠지, 이렇게 공연하면 더 쉽게 받아들이겠지, 이러한 이유로 그냥 마음대로 작가의 의도라던가 작가의 사상이라던가 작가의 이념이라던가를 무시해버리고 그냥 올려버리거든요. 그러면 애초에 테네시 윌리엄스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라고 작품을 찍어내면 안 되죠. 그것은 다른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간과하고 무시하고 그대로 공연을 올리는 경우가 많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개탄스럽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사회, 문화, 역사에 대해서 당연히 환경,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보이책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데요. 게오르크 뷔히너의 보이책. 여기에서 바이올린을 켜고 사람들이 따라갔다라는 이런 지문이 있습니다. 이 지문에 대한 것들은 이 바이올린, 우리나라에서 바이올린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즐겁거든요. 축제 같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 보이체크 공연을 올리는 집단들에서 이 지문 부분을 막 축제로 만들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메타포 없이 그냥 즐겁게만 표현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그 바이올린을 킨다, 그 따라간다 이런 문화는요, 바로 장례식 문화입니다. 이 독일의 그런 사회적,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전혀 모르는 상태로 그냥 공연을 올려버리게 될 경우엔 우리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생겨버리고 그 부분에 의해서 인상을 쓸 수밖에 없죠. 해석도 안 돼, 재미도 없어, 감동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이 희곡이 만들어진 시기, 그때 당시에 어떤 사회적, 문화적, 역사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어, 텍스트 자체를 해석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한 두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죠. 제가 연출했었던 연극 덕혜옹주에서 지킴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지킴이. 그래서 이 지킴이가 나오는데 이게 도저히 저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지킴이가 뭘까? 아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지킴이가 뭔지 모르실 겁니다. 이 지킴이가 뭐냐면 바로 우리나라는 예전에 식민지 시대 때 백성들이 죽거나 죽임을 당하면 그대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계속 머물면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한 혼, 그것이 계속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지킴이라는 단어가 실제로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공연하면서 다양한 그 고서들을 봤는데 그 중에서 너무 재미나게 지킴이라는 단어가 정말 있는 거예요. 덕혜옹주와 관련된 서적이 아니라 옛날 그냥 고서였어요. 아, 예전에는 이런 지킴이라는 단어가 써졌구나. 근데 우리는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문에 지킴이들이 일어난다 그러면 어? 지킴이가 일어나? 뭘 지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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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지랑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엉뚱한. 그래서 지킴이라는 것이 그때 이 언어가 어떤 의미인가? 이 언어 자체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네, 이 보이책에서 제가 너무 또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명동예술극장 굉장히 좋아하는데 마찬가지 이 보이체크 명동예술극장에 올라갔었던 보이체크 중에 화가 났던 게 이 보이체크가 자신의 부인인 마리에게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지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부인 마리는 다른 남자랑 외도를 한 여자예요. 간음을 했죠. 그리고 보이체크도 그 사실을 알아요. 근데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지라고 물었거든요. 여기서 대답을 마리가 대사가 뭐냐면 정확히 한번 대사를 제가 한번 볼게요. 보이체크가 묻습니다. 우리가 만난 것이 정확히 얼마나 됐는지 알아? 마리? 그러니까 마리가 오순절이면 2년째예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텍스트만 보면요, 오순절이면 2년째예요. 이 마리가 어떻게 대사를 해야 되나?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편하게 기준은 뭔데? 배우들은요, 여기에서 언어적 접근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언어? 오순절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순절이 뭐냐면 바로 십계명을 내린 날이에요. 태생은 기독교지만 교회를 고등학생 이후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성경의 <laughs> 이야기와 어떤 성경을 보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순절이라는 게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바로 내린 날이라는 거죠. 그러면 십계명에 뭐가 들어가 있죠? 네, 간음하지 말라가 있어요. 근데 남편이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지? 라고 하는데 이제 곧 오순절이면 딱 그 말을 하는 순간 십계명이 정해진 간음, 너 간음하지 마 라고 한 이 마리가 그 얘기가 동시에 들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너무나 떳떳하고 행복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명동예술극장에서 올라갔었던 보이체크에서 제가 화가 났던 거는 이 대사를 마리가 오순절이면 2년째예요 이렇게 너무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저 배우라고 하기에도 좀 어쨌건 뭐 무대에 올라왔으니까 배우라고 할게요. 저 배우는 무슨 생각으로 저 대사를 저렇게 했을까? 그리고 저 대사를 허용한 연출은 무슨 생각이었을까? 그 많은 공연단 중에 아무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이 없단 말인가? 상당히 화가 나는 문제입니다. 그래 놓고서 관객이 없으면 관객 탓을 하고 있잖아요. 자신들이 잘못 만들고 재미없게 만들고 의미 불분명하게 만들어 놓고 왜 현대 관객들이 연극을 안 보는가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잘못된 거죠. 그 다음은 네 번째, 바로 독자 관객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 예? 이건 무슨 소리냐? 똑같은 텍스트라도 현대 관객과 과거의 관객 그리고 미래의 관객은 분명 다를 겁니다. 예를 들어보죠. 셰익스피어는요, 작가적인 접근으로 보자면 유대인을 어때요? 굉장히 무시한 유대인을 그냥 돈만 밝히는, 그리고 인간 취급 안 하는 굉장히 혐오스러운, 그렇게 생각했던 작가 중에 하나가 세익스피어입니다. 세익스피어는 동양인, 뭐 흑인, 이런 유대인 되게 무시했거든요. 그러니까 베니스의 상인이라는 작품에서 유대인이 굉장히 나쁘게 나와요. 근데 실제로 텍스트를 쭉 보면 유대인이 나쁘지 않거든요. 하는 행동이. 정확히 빌려준 돈 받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상대가 무시하니까 자기가 조금 더 격앙되게 접근을 합니다. 이 유대인이, 샤일록이죠. 샤일록 유대인이 조금 더 격앙된 자세로 조금 더 무리수를 둬서 이 사람한테 나 돈 못 갚으면 살 도려내서 뭐 몇 파운드 줘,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그 제안은 악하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그가 나오게끔, 그러한 언어가 나오게끔 유발한 것은 바로 돈을 빌린 사람, 거기서 주인공으로 나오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현대인한테 보면 이 샤일록이 과연 나쁜 놈인가 라는 게 잘 납득이 되지 않아요. 왜냐면 막 침도 뱉고 막 유대인한테 침도 뱉고 막 손가락질하고 욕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럼 누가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자기한테 돈을 빌려달라는데 안 빌려주면 막 악덕하다고 욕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현대 입장에서 보면, 현대 관객 입장에서 보면 이 샤일록은 충분히 우리와 같은 소시민, 우리 그냥 볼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게 나쁘다라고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베니스의 상인을 다시 올렸을 때 다시 재해석해서 이 샤일록의 관점에서 공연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고, 그것이 현대 관객들한테 많은 공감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것은 분명한 이유 있는 이 독자적 관점, 관객의 관점에서 각색을 한 겁니다. 반면에 이 작가, 독자 그냥 다 무시한 거, 아까 말씀드렸던 명동예술극장의 보이체크는 저는 정말 잘못된 작품이라고 봐요. 여기도 똑같이 유대인이 나옵니다. 유대인이 나오는데 이 유대인이 그때 당시 이제 사회 문화 역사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아, 그때 당시는 유대인이 무시당했던, 굉장히 벌레만도 못했던 그런 취급을 받았지, 그러한 관점만 생각을 하고 유대인을 바퀴벌레로 표현을 해요. 실제로 막 바퀴벌레 형상을 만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작가와 독자적 관점을 그냥 무시해버린 거예요. 전혀 무시해버린 거죠. 작가인 게오르크 뷔히너는요, 사람은 모두 다 평등하다. 그런데 누가 누굴 무시하고 돈이 없다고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이런 유물론적 관점에서 이 돈에 의해서 정해지는 이런 사회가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유대인 역시도 돈을 그렇게 고리대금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경제적, 사회적 활동을 다 막아버린 이 사회에 대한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유대인도 마찬가지, 여성 마찬가지, 그 돈 없는 제4계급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 모두 다 동등한 인물이다. 동등한 사람이다. 라고 주장을 한 게 바로 게오르크 뷔히너거든요. 이 게오르크 뷔히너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방송을 하고 싶어요. 만약에 제가 존경스러운 작가님이십니다. 천재 작가죠. 그런데 그 명동예술극장에 올라갔었던 보이체크에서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그때 당시는 단순히 유대인 무시하는 존재였지 해서 바퀴벌레로 만들었다는 거는 작가의 이념 무시하고 지금 현대 관객들도 공감 안 되는 이야기를 막 하고 있고 굉장히 잘못된 공연을 올려놓고서 아, 새로운 형식 이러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합니까? 자기네들끼리의 잔치거든요. 이 이야기를 다 들으시면 보면 좀 맞물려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이 네 가지 관점은요, 그냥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다 서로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 관점을 전부 종합적으로 보고 충분히 납득할 만한 타당한 당위성 있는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공연을 올려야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